한권으로 합격하는 공인중개사 일 차 강의 진행을 맡은 진재형입니다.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 부동산학 개론하고 민법 과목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음, 우선 저희가 하고자 하는 컨셉을 먼저 좀 이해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객관식 시험은 공부를 하는데 요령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공부를 한다, 효율적으로 공부를 한다라는 게 저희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고요. 이렇게 하면은, 어, 공부의 양이 줄어들어서 회독수를 늘릴 수 있다. 회독수를 많이 늘릴 수 있겠죠. 뭐 주어진 시간이 동일하다면, 어, 그러면 합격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전제하에, 어, 출발을 합니다. 물론 광범위한 넓은 부분을 공부를 하면서 뭐 회독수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한다라고 하면 그분은, 어, 분명히 합격을 하실 겁니다. 일 순위로. 그 다음에 수석도 하실 거고요. 음, 합격 보장되시겠지만, 어, 시간에 제약이 있다면 뭐, 뭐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 뭐 직장 다니시면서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, 어, 뭐 아이를 키우시면서 공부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어, 전업 수험생이 아니죠. 전업으로 이렇게 수험에 집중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, 어, 시간 확보를 많이 못 하세요. 그런 분들이 욕심만 가지고, 어, 그렇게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 회독수가 당연히 보장이 안 되겠죠. 이렇게 어떤 제약이 있을 때 회독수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회독수를 포기하시면 합격을 포기하시는 겁니다. 회독수는 보장이 되어야 되고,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공부의 범위를 줄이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게 어쩔 수 없는 저희의 현실이고요. 공부의 범위를 줄이는 방법이 또 중요하겠죠. 예를 들어서 뭐 민법의 총칙하고 물권이 있는데 공부의 범위를 줄이기 위해서 물권법을 아예 난 공부를 안 하겠다. 이거는 공부의 범위를 줄이는 게 아니죠. 이거는 반만 공부한 거, 공부를 하다 만 거죠. 아, 공부의 범위를 줄인다라는 거는 시험에 출제되지 않는 부분들을 다 빼내고 시험에 빈출되는 부분만으로 만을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게 공부의 범위를 줄이는 거죠. 또 그렇게 공부를 해야 합격을 할 수 있는 거지, 그냥 이렇게 뭉태기로 이렇게 잘라내 버리면 그거는 좀 곤란해요. 그 다음에 시험에 빈출되는 부분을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 막 쉬운 부분만 이렇게 뭐 기초서, 뭐 기초서 내용이 그렇죠. 쉬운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갖고 공부의 범위를 줄인다. 이것도 합격하고는 어, 좀 무관한 그런 내용이에요. 정말 공부의 범위를 제대로 줄여놓은 책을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하신다라면은 합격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. 자, 이 말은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선택한 책에 없는 내용이 출제되어서 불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책에 회독수가 부족해서 불합격하는 것이다. 자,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. 회독수가 부족해서 자기 것으로 다 만들지 못해서 불합격하는 거지, 어, 내가 선택한 책에 없는 내용이 막 출제돼 갖고 어, 불합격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. 간혹 시험 끝나고 나면 어, 이 문제는 내 책에 없었는데 뭐 누구 책에 있었어요 이렇게 관심 가지시는 분들 계신데, 어, 백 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막 이상한 문제 낸 거를 갖-, 갖다가 내 책에 없어서 마치, 어, 그, 그 부분을 내 책에 다루지 않아서 불합격한 것처럼 막 이렇게, 어, 접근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건 좀 곤란한 접근이에요. 그리고 또 그런 내용들이 막 있는 책이 잘 됐다라고 또 보시면 안 돼요. 그렇게 한 번도 안 나왔었던 거를 다룰 정도의 책이면 아주, 어, 쓸데없는 내용이 많다라고 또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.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. 그러면은, 어, 정말 한 권으로 합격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 궁금할 수 있죠. 정말로 그러니까 뭐 빈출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나요? 뭐 같은 맥락의 질문이 될 수 있어요. 뭐 답변은 뭐 당연히 충분히 한 권으로 가능합니다 라고 드리고요. 이거는 기출문제 분석을 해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기출지문이 이렇게 반복되는지 여부는 기출문제 분석해보면 확인이 가능하고, 이거는 뭐, 어, 제가 지난 이 년 전이긴 해도, 어, 이십팔 회 기출문제 이렇게 분석해 놓은 내용을 보시면 아, 사십 문항 중에 삼십 문항 정도는 어, 그냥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맞출 수 있도록 출제위원들이 배려를 해주셨구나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이십구 회 문제, 삼십 회 문제 계속 어, 분석해 보시면 역시 최소 삼십 문항 정도는 어, 기출지문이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되고 그것만으로도 문제를 맞출 수 있게끔 문제가 구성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또 뭐 사십 문항 중에서 다섯 문항 정도는 아예 그냥 백 점 방지용으로 엉뚱한 문제들이 나와요. 그 다음에 어, 되게 난이도 높아 보이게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. 그런 것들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니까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안 되겠죠. 틀려줘야 돼요. 예의상 출제위원에 대한 예의예요. 그거는 틀려줄 부분은 좀 틀려주고 나머지 한 다섯 문제 정도는 또 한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확률로 또 맞출 수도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고, 근데 뭐 그런 거 뭐 다 찍었는데 다 틀렸다고 하더라도 삼십 문항 정도는 기본으로 주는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 문제들만 우리가 잘 접근을 해서 맞추면 합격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또 그만큼만 공부를 하면은 어, 공부의 범위를 확 줄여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음, 효율적으로 그 다음에 쉽게 공부를 하고 합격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아, 얇은 책으로는 뭔가 내용이 부실해서 합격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, 요거는 말씀드렸듯이 기출문제 분석 통해서 우리 책에 있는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삼십 문항을 맞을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. 또 하나 하는 착각이 어, 얇은 책은 왠지 좀 이해 위주의 학습이 안 될 것 같고 뭔가 막 예, 내-, 내용이 많은 두꺼운 책은 어, 자세히 설명되어 있을 것 같고 이해 위주의 설명이 되어 있을 것 같다라는 착각을 하실 수 있으신데, 두꺼운 책은 그냥 이해 안 가는 가지수가 이렇게 더 많이 있는, 어, 그런 책일 뿐이지 뭐 특별히 더 자세히 뭐 이해 위주의 이런 거 아니라는 거 뭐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음, 공부의 특성상 처음 일 회독, 이 회독 할 때는, 어, 민법 같은 경우는 법률 용어가 좀 낯설어서, 부동산학개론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가 좀 낯설어서, 어, 조금, 어, 뭔가 좀 당혹스럽다, 뭐 좀 잘, 어, 이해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, 회독수를 늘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이지, 어, 뭐 두꺼운 책을 보면은 왠지 뭐 자세히 엄청 자세히 설명을 해서 이해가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아, 오해이고 착각이다라는 부분. 아, 왜냐하면은, 어, 저희 책으로 공부하다가 막, 어, 이탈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탈을 하시는데 결국 뭐 나중에 돌아오시죠. 어, 그쪽으로 가봤더니 그런 게 그냥 가짓수가 많았었더라고요. 그러면서 다시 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, 어, 기존 강의하고, 어, 좀 달라진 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, 기존에는 제가 이론 설명을 아주 간단하게 하고 문제를, 모든 문제들을 제가 다 풀어드렸죠. 모든 지문들을 다 분석을 해드렸죠. 그러다 보니까 한 강의 시간이 너무 좀 길었어요. 한 시간 넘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기도 했고, 전체적으로 어, 그 강의를 다 들어야 된다라는 부담감 때문에 이제 스스로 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소홀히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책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론 부분만 엮었고 강의도 이론 위주로만 강의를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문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는지 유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직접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직접 문제를 풀어보셔야 돼요. 제가 하는 이론 강의는, 어, 중요하지가 않아요. 그거는, 어, 알아도 그냥 지식을 뽐내는 용일 뿐이지 합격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한 내용이에요. 실제 그 이론을 통해서 본인이 문제를 풀어서 맞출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지. 그게 이제 객관식 시험이에요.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연습을 하시고 연습을 하셔야지, 어, 이론 강의만 듣고 뭐, 뭐 이 부분 아는 것 같아 이러고 넘어가면 곤란하고, 문제를 풀 때도 그냥 정답 찾는 연습만 하시면 안 되고 지문들 다 꼼꼼하게 분석하고 검토하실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혹시 모르는, 잘 이해가 안 되는, 잘 안 풀리는 이런 문제 있으면 저희 랜드야 게시판에다가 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, 이렇게 워딩으로 어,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고, 영상으로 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뭐 영상을 찍어 갖고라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, 어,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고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뭐 그런 부분 없으실 거예요. 워낙 해설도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 없으시겠지만 혹시 있으시면은 글 남겨주시면 제가 반드시 어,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어, 책으로 엮어서 어, 여기 책이 있죠. 이제 기존에 있었던 책들은 어, 이론 정리하고 문제하고 이제 전부 다 책으로 엮어 갖고 했었는데, 이번에는 어, 이론 부분만 일단 전자책으로 어, 책을 엮었고요. 뭐 예스이십사하고 알라딘에서 아마 검색하시면 뭐 전자책으로 되어 있는 이론 부분에 대한 내용은 보실 수 있으실 거고, 그 다음에 어, 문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강의를 하면서 계속 자료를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. 뭐 출력을 하셔갖고 풀어보셔도 좋고, 출력을 해서 풀어보시는 거를 권장합니다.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보시는 것보다는 어, 직접 이렇게 좀 연필로 좀 그어가면서 이렇게 풀어보시는 거를 권장을 하고, 그 다음에 어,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어, 책자 형태로 어, 어떤 형식으로든지 이제 저희가 제작을 할 건데, 그걸 이용해서 좀 단권화시키는 그런 과정도 이 문제에서 좀 자기가 자기에게 좀 보완이 되어야 될 내용이 있으면 이제 추려서 이제 단권화시키는 작업이 조금 필요한데, 어, 그 부분은 뭐 강의 중간중간 제가 어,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희 과정을 믿고 따라와 주시면 아주 손쉽게 효율적으로 합격하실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. 그러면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